안녕하세요. 유픽입니다. 오늘 시장은 코스피 영 점 삼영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겉으로는 보합이지만 종목별로 강한 수급 회전이 있었고 반도체, 에이아이, 바이오, 특수 테마까지 뚜렷하게 갈렸던 하루였습니다. 일 점 오늘의 특징주 총정리. 첫 번째 반도체 메인스트림, 삼성전자 이 점 육삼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보합수급 강세 유지, 삼성전기 칠 퍼센트, 엠케이전자 오 퍼센트, 하나마이크론 오 퍼센트. 미국 기술주 강세가 직접적으로 반영되면서 대형주 중심으로 자금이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차세대 에이아이 패키징 테마 폭등. 에이팩트 십삼 퍼센트, 에이직랜드 십 퍼센트, 노타 이십 퍼센트대. 엔비디아가 차세대 에이아이 경쟁을 다시 불 지피면서 국내 칩 설계 테스트 저전력 최적화 종목까지 수급이 확산됐습니다. 세 번째 초강세 바이오. 씨엔알리서치 상한가, 이 일 연속 삼양바이오팜 상한가. 바이오 변동률이 상위권 대거 포진되었습니다. 네 번째 특별 이벤트성 테마. 가비아 십구 퍼센트 얼라인 파트너스 공개 매수. 스맥 십오 퍼센트 에스엔티홀딩스 경영 참여. 천일고속 오 거래일 연속 상한가. 이 점 오늘 시장 핵심한 문장. 반도체 중심 대형주 상승과 에이아이 설계 패키징 폭등 바이오 강세 이벤트주 랠리입니다. 이 네 가지가 시장을 끌어갔습니다. 삼 점 내일의 관심주 섹터. 첫 번째 반도체 패키징 후공정. 엔비디아 수요 기반 국내 테스트 패키징 강세가 이어질 가능성. 에이팩트, 에이직랜드, 하나마이크론, 엠케이전자. 두 번째 저전력 에이아이, 엔피유 관련주. 내일도 단기 모멘텀 지속 가능? 노타, 아이에스씨, 큐리오시스. 세 번째 바이오 임상특허 기대 테마. 강세가 꺾이지 않고 확산될 수 있음. 씨엔알리서치, 삼양바이오팜. 네 번째 이벤트주 단기 모멘텀. 가비아 공개 매수, 스맥 경영 참여. 천일고속 단기 과열이나 단기 수급은 계속될 수 있음. 정리하면 오늘 시장은 반도체 대형주 상승, 에이아이 패키징, 저전력 테마 폭등, 바이오 상한가 확산, 이벤트 테마 랠리까지 네 줄로 명확하게 정리되는 흐름이었습니다. 내일은 반도체 패키징 에이아이 최적화 바이오 임상 모멘텀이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이런 흐름을 매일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두시면 내일 시장 방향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